안녕하세요, 디멕벌레입니다. 오늘은 이제 신캐 가디언나이트가 나왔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드레드 로어의 직업 가이드를 준비했고, 이제 어떤 스킬을 쓰고 그 다음 여기 각인의 꿀팁, 그 다음 실전 운용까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각인의 경우에는 일단은 브레이커의 수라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라는 이제 타격을 연속적으로 좀 길게 가져가는데, 얘는 그냥 그 한방딜이 몰려있고 이제 기믹 능력도 거의 D특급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무력 수치나 파괴 이런 게 상당히 높아서 쉽고 안정적이고 단단한 캐릭터를 선호하시면 최적일 것 같고요. 일단은 두 번째로 이 캐릭의 아이덴티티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요. 이 가디언 피어라는 Z 스킬인데, 이게 Z를 쓰면 이 초월 상태가 부여되고, 이 초월 상태가 되면은 이게 밑에 Guillotine, Quake, Impale, Frenzy, Soul 이렇게 5개의 헤드 스킬이 강화가 돼요. 그래서 Z 쓰고 이 5개 중에 2개 쓰고 Z 쓰고 이 2개 쓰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세 번째 노드를 보시면 이 가디언 피어를 사용하면 이동기에 재사용될 시간을 이 스페이스바를 즉시 쿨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준 이유가 이제 여기서 이거를 쓰다 보면은 이렇게 다 딴단 말이에요. 이 중앙 게이지가 이게 엠프레스 게이지인가 하는데, 이거를 이 빨간색 스킬을 써서 이거를 채워줘야 돼요. 이렇게 채워주는데, 이 스페이스바는, 이 윙스티어는 그 딜 지분이 엄청 적거든요. 보시면은 그냥 딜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딜 지분이 없는 스킬을 왜 굳이 집어넣었냐 라고 하시면, 이 중간에 이 게이지 Z를 쓰려면 이 게이지를 써야 되고요. 5000이 딸죠. 이걸 쓰는데 이거를 채우기 위해선 이걸 써야 돼요. 이 빨간색 스킬 두 개를 써야 되는데 이거를 cancel turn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S를 쓰고 Z를 키는 것보다는 이 속도랑 얘를 이렇게 스페로 끊고 키는 이 cancel turn을 해야 돼요. 이렇게 키는 것보다요. 이렇게요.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이거를 이렇게 키고 때리는 것보다 이렇게 키는 게 낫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만약에 내가 여기 있어요. 보스는 여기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헤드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다 스펠, 이 Z를 키면은 스펠을 쿨 타임을 다시 초기화 시켜준 게 굳이 줄 이유가 없는데 이것 때문에 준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캔슬 해가지고 이렇게 얘 그 후딜기, 이 긴 후딜을 끊는 거예요. 어차피 딜 안 들어가거든요. 캔슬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 게이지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라고 이거를 채택하라고 한 것 같고, 아크의 그리드도 실제로 이렇게 저 윙스티어 피해량 70% 감소하잖아요. 그냥 아예 이렇게 쓰라고 그냥 준 것 같아요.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선택한 각인이랑 스킬 트리, 저는 이런 것들은 제가 스킬 코드 제가 이걸 생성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복사해 둘 테니까 이걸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입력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복붙해서 하시면 되니까 나중에 그 설명 보고 하시면 되고요. 이제 트리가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차징 트리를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이 주딜기가 이 두 개인데 이 두 개 다 차지가 좀 긴 편이어가지고 슈차를 들면은 차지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전 얘도 주딜기 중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슈차를 골랐습니다. 슈차 트리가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고, 아크 패시브의 경우에는 저는 문가를 골랐어요. 왜냐 문가를 고르냐면은 어차피 얘는 한방딜이 몰려 있어가지고 딜몰이 캐릭이거든요. 치신이지만. 그래가지고 문가가 좀 더 신속 가가지고 이타를 챙기기보단 그냥 치명 좀 더 줘서 문가로 가는 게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그랬고, 치적의 경우에는 이제 이 자치적에서 달인이 7%를 주고요. 그 다음 아드레날린이 20%를 줍니다. 유물 4단계 기준. 근데 유물 4단계가 없고 난 전설이다 싶으면은 6%를 빼서 14%가 올라요. 그래서 여기서 더할 때 20, 저는 유물 아드가 다 읽었기 때문에 27, 이거 다 더하면 119죠. 이 치명타 적중률을 120%로 만들어야 이 문가 최대 데미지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120% 치명타 적중률이랑 달인 7%랑 아드 치명타 더해서 20, 119, 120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치적 시너지가 있으면 10%가 더 더해지거든요. 팀의 치적 시너지. 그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3개만 빼면은 대략 만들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조절을 하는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거 이렇게 27 더하면은 좀 손해 보긴 해요. 손해 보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더 빠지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그냥 몇 퍼 손해 보더라도 치적 없는 게 낫긴 한데 그냥 이 정도로 해서 가는 겁니다. 한 3개씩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네, 저 그렇게 해서 17, 27을 더해서 저는 119 이렇게 만들어 놨고, 펫은 치명 펫을 사용합니다. 문가이기 때문에 치명 펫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크그리드의 경우에는 저는 차지 트리를 쓰기 때문에 11111로 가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득템해버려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용하지만 나중에는 이걸로 바꿀 거예요. 1번으로 가시면 되고요. 일단은 임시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돌리는지. 도약을 다 찍었을 경우 이 경우로 할게요. 그래서 처음에 조우를 쌓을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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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X까지 해서 5stack 만들어주고 때리는 거예요. 그럼 딱 6stack으로 갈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Q, W, Q, X, Z, X 이렇게 6stack을 만들고 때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6stack 만들어주고 한 다음에 Z를 다시 키고 하고 이걸 때리고요. 그 다음 이거를 이제 틈틈이 써줘서 얘를 채워줘야 돼요. 채우고 다시 터트리고 키고 하고 다시 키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에요.
그냥 5개 중에 2개만 쓰시면 돼요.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돌리면 되는데, 일단은 이 정도로 하고, 일단 실전 영상으로 제가 사막카드 돈 영상이랑 가토 한번 도는 거, 그걸로 일단은 마무리를 하고, 조만간 이제 종막카드 갈 수 있거든요. 종막카드 들고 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있어.
어, 나도 사막카드 봐야겠다.
이제 조금 더 흥미볼까?
아무래도 심상치 않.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
모드로 바꾸고.
잼무가 먼저 된다고?
카제로스님을 소멸시킨다며. 어머, 겨우 이 정도로?
와, 55까지.
에키드나의 기운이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 진짜를 찾아야 해.
<laughs>
뛰어내리는 의문이 보이는 제법이네. 역시 널 살려두길
네.
예?
잘했는걸?
이 악마, 어째서인지 전력을 다하고 있지 않아.
뭐야? 누가 또 도망갔어?
이렇게 할 게 많은데 지금 누가.
제가 또
누가 도망갔어?
뭐야, 노원구 토마스 기차 아저씨 나간 건가? 맞네.
노원 그 기차 아저씨 지금 일 중이실 텐데. 기차 몰고 계실 텐데.
마스터 됐어. 뭐야?
날 믿어.
와, 씨.
아, 왜 안 차 이거.
아, 아직 반응이 없네. 분명 지켜보고 있으면서 말이야. 좋아. 그럼 조금만 더 유혹해볼까?
아, 결국 또 헤드로 키워야 되나. 아디야.
스님이 무조건 헤드가 맞지.
이걸 보고 헤드를 안 튀어.
시면을 거역하는 자들이 모두 이곳에서 소멸시켜 주마.
뭐야, 이거. 뭐 보는 거야?
근데 헤드는 그거 초각성이 그거 쓰면 안 돼요? 뭐 욕 나오는 거?
몰라요? 이거 이것도 이것도.
아니, 나 드래곤에 매료돼서 키우는 건데 드래곤 뭐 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와, 1400억 박았는데.
너는 여전하구나.
등에 딜은 잘 나오긴 하던데.
알겠네. 모두 더 이상의 무너져 내려라.
호랑이 없는 스트라이커.
아, 왜 자꾸 잡히는 거야 이거?
엄청 팔려.
자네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네. 주의하게.
살짝 삐걱였네. 이게 맞다. 미치겠어.
너무 재밌는데? 화장품도 그렇고. 이거 왜 안 하지? 나 빨리.
와우.
그럼 갑니다.
가요, 가요.
그래서, 예, 예,
예.
장 갔나?
갔네요.
갔냐?
예, 67억이요?
그러니까 이거 캐릭 비싸다니까?
어이, 쎄. 아까부터 본데 딜도 엄청 세던데? 근데 계속 저거 보고 결국 헤드로 가야 되나 지금 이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아, 캐릭 7도를 뛰어.
자꾸 삐걱대네.
야, 잠깐만, 이거 없으면. 와, 나, 어잉?
아, 너무 삐걱대는데.
아, 먼저 때리지 말라고! 아니, 디멕벌레. 안 되겠다.
이 새끼 무서워. 이 새끼 봐라.
어? 무슨 일이야, 겨우.
아, 씨발, 니때 못 따라 놓쳤잖아.
수라 들고 설마?
어? 버스 안 나왔나?